받으니까 조심하라고.
아, 진짜.
어떻게 그게 합법이 되지?
그 내가 봤을 땐 그 대마 빼달라 그래도 그 음식 만들면서 그 손이랑 그 그릇이랑 다 그 묻어 있어서 것 같은데.
어. 근데 참 웃긴 게 내가 캐나다에 살았잖아. 그 캐나다는 그 신기한 게 어, 담, 그 대마초 하는 거 있잖아.
음, 네.
그거는 합법이거든.
근데 전자담배는 불법이에요.
근데
그런 거
아니 아니 전자 그때 전자담배 있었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근데 키우는 건 불법이야.
대마를요?
어.
그냥 이번에 키우는 것도 합법됐대요. 근데 대마는 합법인데 전자담배는 불법이에요, 태국에서.
아, 그래? 어.
뭐지, 그게?
아무튼 그래서 참 신기하지. 키우는 건 불법인데 피우는 거는 괜찮다.
가정 재배 등록이 합법화된 지 한 달 만에 백만 명 넘었대.
음.
이야.
누구지?
다른 재미를 좀 찾지 왜.
어.
어,
그 그런데 솔직히 뭐 이제 캐나다나 뭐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는 많이 하니까 근데 뭐 이제 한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네. 네.
약간 이제 약간 좀 핑 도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 대마를 하면.
네.
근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대마초는 어떠냐? 엄청 막 안 좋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아니요? 전 별로 딱히.
그 막 니플에서 보면은 막 이렇게 다른 세계 온 것 같이 막 이렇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조금 잘못돼 있는 게 대마랑 히로뽕이랑 코, 코칸이랑 달라. 근데 이제 대마는 당연히 어, 대마는 그 중에서 제일 약해.
대마는 별 그거
음.
어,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러니까 막 진짜 막 뭐 엑스타시나 막 그런 거 있잖아. 진짜 사람 뿅 가는 거. 그거는 진짜 위험하고. 근데 이제 대마는 상대적으로 약간 좀, 좀 피,
담배랑 비슷한 정도예요?
어, 담배보다는 좀 더 세지. 센 것 같아. 어. 아무튼 그래서 참 뭐라고 설- 설명해야 될까? 하기사 우리나라에서 합법되면 개 난리 생쇼 하겠다 진짜.
그죠?
어, 우리나라 알게 모르게 다 할 텐데, 그지? 어, 다 돈 있는 사람들 뭐 강남이라든지 뭐 그런 클럽 다 할 텐데.
나 진짜 싫어.
어쨌든 간에 그래, 아무튼 그래.
진짜 싫어.
야, 너 일로 와봐. 조세 대훈아 일로 와봐.
근데 대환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어?
대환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아니 내일 광고 했는데
어, 너 동생 어딘지 모르지?
또 안 했어요?
아, 네, 그, 아, 혼자 일 학년이지?
뭐 딱, 어 딱히
어, 어 뭐냐 통 전화했는데 어, 알았어.
현진이 잘 챙겨줄 거야, 우리 아침에 저도.
제가 전화해볼까요?
특히 친해지고 싶은 사람 있냐니까 그냥 다 친해지고 싶다 뭐 그냥 이런 얘기 했어.
전화 안 받더라고. 아무튼 어 해봐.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보자.
나랑 안 친하다 이런 얘기 한 게 아니라
나 그 솔리언에서 칭찬해주니까 민순이가 나한테 친해지고 싶대.
<clears throat> 자, 사 번. <clears throat> 그래요.
난 친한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자, 사 번을 보면은 어, 그 사 번을 조금 잘 <clears throat> 어, 봐야 될 건데.
민순이가 슬프구만. 얘가 그래도 이엠 같이 다녔는데.
그래요. 자, 일단 요거 주어진 거부터 <clears throat> 먼저 봅시다. 어, 자, 어, 해, 해보자. 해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는다.
<clears throat> 그렇죠. Nevertheless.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는다. 어, 뭐라?
정 어떤 종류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뭐라고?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어떤 종류의
우리가 어떤 종류
이게 뭐예요?
indirect, 간접이죠.
아니,
어, 간접 어, 지식. 어, 그러한 사실들의 간접 지식을 갖는다라고 우리는 어, 믿는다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그치? 음.
아, 안 돼.
자, 어, 그러면 여기 주어진 문장에서 어, 약간 힌트라고 할 수 있는 거가 뭐죠?
네. 네버.
서치.
<clears throat> 그렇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버덜레스였어요?
어?
네버덜레스라 읽어야 돼요?
어, 그럼 뭐 어떻게 읽어?
네버들레스.
<laughs> 어, nevertheless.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이제 역접이죠. 음, 바꿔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그렇지. <clears throat> 방금 그 서진, 서진이가 얘기한 거, 어, such.
서치.
그러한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러면은 그러한 사실이니까 당연히 앞에 그런 어떤 팩트가 나오겠죠.
응.
<clears throat> 그러한 어, 사실들이 나오고, 어, 그럼에도 우리는 이걸 가지고 있어 라고 믿는다. 그러면 뭐야? 뭔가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니까, 그럼에도 우리가 뭔가 이걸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뭐가 나오겠어? 앞에는 얘가 이제 긍정이니까 앞부분에는 약간의 부정적인 게 나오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clears throat> 그럼에도 우리가 이걸 가지고 있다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가지고 있다고 한 거에 반대인 가지고 있지 않다가 나오겠지.
네.
<clears throat> 가지고 있지 않아요. 자, 근데 가지고 있대. 그 다음 뒷내용은 당연히 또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지. 그렇죠? 어. 자, 그럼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거 해봐.
우리는 모두 믿는다.
<clears throat> 어, 우리 믿어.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있어. 어,
잘.
어. 근데 뭐
어, 사실.
ing한 어,
어,
extending 어, 뭐, 뭐 확장되는 거죠.
인,
<clears throat> 뭐야? Far beyond.
확장되는 사실.
뭐 이제 훨씬 넘어서는. 어, those. 여기서 those가 뭘 가리키죠?
사실.
여기 fact를 가르친다고 나와 있죠. 음, 그러한 사실들을 넘어서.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뭐예요?
직접적으로 인지한
우리가 직접적으로 인지하는 어, 직접적으로 인식하는 그러한 사실을 훨씬 뛰어넘 넘어서 확장되는 그러한 사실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사실.
뭔 말이야? 직접 인식하는 걸 넘어선다는 거지.
에?
우리가 직접 인식하는 걸 넘어서는 넘어서는 지식을 갖고 있대.
오. 음, 음.
우리가 모든 걸 다 직접적으로 경험해야 하나?
아니요.
아니잖아.
네.
그렇지.
네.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딜 가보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책이나 이런 거 정보로 알 수 있잖아. 그렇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우리는 그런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걸 넘어선다니까 다른 말로 보면 간접적인 거라 볼 수 있겠지. 어, 그거를 갖고 있어. <clears throat> 그런데 얘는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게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일 번은 당연히 안 되고. 자, 그 다음 거 해봐.
더
The scope of our senses.
우리의 감, 우리의 범위,
범위.
어, scope이 이제 범위죠.
감각 범위는
<clears throat> 어, 우리 감각의 범위는
심하게 제한되어 있다.
어, 그치. 뭔가 이제 좀 반대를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우리의 감각이 제한이 되어 있어. 음.
시간과 공,
그러니까 직접을 넘어서는 거니까 이제 간접이라는 거고, <clears throat> 어, 시간과 공간에서 우리의 감각은 제한이 되어 있어. 그 다음 뭐야?
우리의 직접적인, 이게 뭐죠?
어, perceptual. <clears throat> 뭐야? 어, 인지, 어, 뭐 인식하는 지식.
아, 네? 네네.
어, 여기 직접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직접이니까 뭐야? 여기에서 나오는 direct랑 같은 거죠.
음.
어, 우리가 직지, 직접 어, 인지하는 그런 지식은 뭐예요?
Does not reach to event.
그 사건에 이르지 못하다.
어, 어떤 사건에 <clears throat> 이르지 못해. 근데 뭐예요?
그 이런 그 우리가 태어나기 전.
일어났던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이르지 못한다. 그쵸? 우리가 직접적으로 경험한 지식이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직접적으로 경험해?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사건.
또 이거에 이르지 못하는 거죠.
일어나고 있는 다른 공간에서.
어, 지금 현재 일어나지만 어, 다른 공간에서 일어나는 거 우리가 어떻게 직접 경험해? 안 되지? <clears throat> 또는 또 그 어떠한 어, 미래의 어, 사건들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지.
네.
우리가 직접적으로 다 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뭔가를 어, 직접적으로는 다 하지 못한다라 그랬지? 자, 그래서 직접으로 했을 때는 어, 우리가 이게 제한이 되어 있고 뭔가 이걸 하지 못하는 게 나왔어. 그지? 그 다음에 뭐야? 그럼에도 우리는 어, 그러한 이러한 지식, 여기서 지식 얘기했지? 그거에 대한 간접적인 지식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 이 번이라면 자, 그 다음 거에 해봐.
우리는
우리는 알아. 어, 뭐야? 뭘 알아? Glacier.
빙하.
어, 빙하가 한때 어, covered, 그렇지, 덮었다.
한때 덮었다는 큰 부, 아니 부분을.
어, 큰 부분, <clears throat> 어, 북미의 큰 부분을. 그럼 과거를 알, 그리고 또 그리고 태양이 밤에도 계속해서 지속 에, 존재한다는 거 알고 <clears throat> 이건 현재지.
그리고 계속해서
그 다음에 이건 미래죠. 뭐야?
그 조수.
그리고
조수가 어, 내일도 오르고 내릴 거라는 것을 알죠.
네. 네.
이거는 간접적으로 안다는 거잖아, 지금.
네.
지금 봐봐. 이 번에 여기는 뭐였어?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거를 다 모른, 이게 여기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 갑자기 안다 그랬네? 그러면 흐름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지금. 그렇지? 그래서 이 번. <clears throat> 이게 있어. 이러한 지식, 간접적인 지식이야. 간접적인 지식에 대한 예시죠.
네.
어, 이제. <clears throat> 그래.
어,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서 뭔가 흐름이 바뀌는 부분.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용이 계속 이어져야겠죠? 자, 삼 번 이하 해봐.
어디죠?
과학과 <clears throat> 어, common sense 이제 상식이죠.
과학과
과학과 상식은
가진다.
어, 갖는다.
가지고 있다.
적어도 어, 이 하나는 공통적으로 뭐를 <clears throat> 각각은 포함한다.
적어도 하나는 각각을 포함한다. 지식은
지식인데 어, of matters of fact 사실에 대한. 그런데 열려있지 않아 우리의 직접적인 inspection. 뭐 여기 뜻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거에 열려있지 않아야 다른 말로 무슨 말이야? 간접적인 거를 포함한다는 거지. 그렇죠? <clears throat> 간접 지식, 간접 지식. 자, 그 다음에 사 번. 뭐죠?
사실
<clears throat> 어, 사실 정말로 뭐예요?
과학은
과학은 뭐뭐 한다고 자처한다.
자처.
어, 뭐 한다? 뭔가를 만들죠. 세워. 어, general laws or theories. 일반적인 법칙과 이론을. 그런데 뭐 하는? 적용하는. <clears throat> 적용되는 거죠. 어, 모든 부분. 시공간의 모든 부분이니까 어, 이 과학이 어, 이제 그런 간접적인 경험 이런 거를 어, 어, 그거에 어, 영향을 미치는 그 적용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지. 뭐 없이? 한계 없이, 제한 없이. 그렇죠? 간접 지식에 대한 계속 그런 거지. 그 다음에 뭐예요? 과학인데 consist of 뭐뭐로 구성돼. 자, no more than이 뭐예요? 너희들 no 비교급 than 나오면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랬지?
그죠?
As 반대 원급 이거 적어놔. As 반대 원급 as로 해석하랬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more의 반대가 few나 little이죠.
네.
그래서 as 어, 어, a mere summary. 그러니까 뭐뭐만큼이나 작은 이런 거지. 이게 이제 많은의 반대가 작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뭐만 단지니까 뭐뭐인 거지.
과학인데 단지 뭐로 구성되어 있어? 단순한 요약. 근데 뭐에? 직접적인 관찰에 대한 결과만을, 그거에 대한 요약만으로 구성된 과학이 직접적인 건 관찰만 보여준다는 것이 그 이름, 과학이란 이름을 쓸 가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직접적인 건 보여주면 과학이란 말이 안 되고 뭐야? 간접적인 것도 어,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라는 흐름을 계속 갖고 있죠. 현아 맞습니까?
음,
음. <clears throat> 그렇죠? 그랬을 때 흐름이 이렇게 쭉 가죠. 자, 사 번 됐고 <clears throat> 시간 조금 남았으니까 오 번까지 보고 할게요. 왜냐면 이건 별로 안 어려우니까.
네.
<clears throat> 오 번 빨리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오 번도 이제 어, 후딱 할 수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오 번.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오 번 주어진 문장. 그래. 해보자. 자, 오 번 해봐. <clears throat> 어, nested in a. 자, nested 뭐라 나왔어?
자리 잡은.
어, 원래 nest가 둥지죠. 둥지를 튼 거지. <clears throat> 어. 자, 어디에서? 서로 서로 연결되어 있고 interdependent. 어, 상호 의존적인. <clears throat> 그러하게 연결된 그런데 이렇게 자리를 잡은. 그다음 뭐죠? 어, 요, 요 주어 입장에서 이디인 거죠, 지금?
음,
인간이 자리를 잡고 있다. 이거 지금 분사 구문인데 수동 나온 거야. 분사 구문, 수동. 음. <clears throat>
네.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해봐.
인간은 마찬가지로 세포,
어, 인간은, 어, 유사하게 뭐다?
세포,
세포이다. 자, 인간이 세포인데, <clears throat> 자, 어디에서?
뭐 아니에요.
어, 뭐, 살아있는 지구의 몸 안에 있는 세포랑 세포다. 자, 그리고 뭐야? 그래서 뭐 해야 돼?
그래서,
In service to life. 뭐예요? 생명에 뭔가 서비스를 해야 한다는 거지. 생명에 뭔가 봉사해야 된다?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야, 우리가 지구의 세포라면, 야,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 있지.
네.
그 몸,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가 우리 숙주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봉사해야겠지. 그래야 지도 사니까. 맞지? 반, <clears throat> 근데 뭐야? 우리 인간이 만약에 세포라면 어때? 지구가 몸이야. 그러면 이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세포가 우리를 살리고 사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그렇게 해야 하잖아. 맞지? 근데 인간은 어때? 마치 암세포처럼 뭐야? 숙주를 공격하는 거죠. 우리가 지구를 이렇게 뭐 만들고 있잖아. 현아 맞습니까?
네.
<clears throat> 자, 어, 그러면 주어진 문장에서 힌트가 뭐죠? 유사하게 비슷하게 나왔지.
나,
유사한. <clears throat> 그러면 앞에 나온 내용, <clears throat> 이 내용이 뭐예요 지금? 어, 인간이 여기에서 세포다. 뭐 그렇고 그 다음에 뭐요? 그러므로 이거 해야 한다 그랬잖아.
네.
인간이 이거를 봉사해야 된다. 그럼 뒤에는 자, 당연히 인간이 이걸 봉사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 전에는 어, 인간이 세포라는 그런 어, 어, 유사, 어, 유사된 내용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해봐.
건강,
<clears throat> 어, 뭐 건강과 뭐 웰빙, 뭐 행복, 어, 사람들, 그다음에 biosphere가 뭐죠?
생물권.
생물권, sphere가 이제 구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과 이런 것들의 이런 것은 뭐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 <clears throat> 자, 어, <clears throat> 자, 아직 뭐 그러고 자, 다음 거 해봐.
우리의 몸은 이거 실감이 좋은 예가 된다.
어, 우리 몸은 어, exemplify 어, 뭔가를 이제 예로 보여준다. <clears throat> 자, 뭐를?
그 건강 생명 시스템의 패턴.
어, 어떤 패턴? 어, 건, <clears throat> 그쵸. 건강한 어, 이거의 패턴을 어, 보여준다. <clears throat> 우리의 몸이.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우리의 세포는 뭐야?
예를 들어 셀프.
어, 뭐 자기 스스로 뭔가 조직하죠. <clears throat> 자, 어, 뭐 조직화한다. 자, 어디에서?
많은 네트워크.
많은 네트워크에서 뭐 하기 위해서? 어, 우리 이게 keep이 오형식이야.
살 에?
그치? Alive and thriving 오씨야. 우리가 살아있고 번성하는 거를 돕기 위해서. 그렇죠?
네.
우리의 세포가 우리 몸 안에서 이걸 하잖아. 맞지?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라 나왔어?
게다가.
게, 아니야, 게다가 아니야.
아, 아,
대신에 나왔어.
대신에 뭐라 나왔어?
우리의
우리의 종은, 우리 종은 조직했지? 그리고 뭔가 패턴화했어. 그 자신을 인간 여기에서. 그런데 that are 여기서 어, 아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coughs> 뭐 하고 있어? <coughs> 전쟁하고 있지. <coughs> 누구랑? <coughs> 생명, 다른 생명들과 전쟁하고 대신에 전쟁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이 번이죠. 그렇지? 왜? 왜 이 번이야? 여기 우리 세포가 우리에게 그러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비슷하게 우리가 세포고 지구 안에 세포라는 거잖아. 그리고 뭐 해야 돼? 생명을 도와줘야 돼. <clears throat> 하나 맞습니까?
네,
그런데 대신에 그랬잖아. 여기서 바꿔주고 있지. 음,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해야 되는데 그거 하지 않고 이지랄 하고 있다는 거.
네.
음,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밑에 있는 거 빠르게 쭉 보면은 어, 요거 마무리 합시다. 자, 뭐죠? 이제 내용 하니까 어, 만약에 어, 상태가 존재한다면 이거 가정법 과거죠.
만약 이러한 상태가 계속해서 우리 몸
<clears throat> 어, 우리 우리 자신의 몸에서 우리 몸에서 세포가 우리 공격해. 그거죠. 자가 면역 질환. 어, 그럼 미치죠. 어, 뭐야? 그거는 뭐와 akin to 나왔죠? 뭐 유사하다. 뭐랑 유사해? 원래 원래 kin이 그 그런 동족을 나타내는 거야. <clears throat> 뭐와 유사해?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이죠. 뭐야 바로? 이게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설명해 주고 있죠? 얘가 뭐야? 숙주랑 싸우는 거. 랑 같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들이 완전 미친 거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뭐죠? 인피니트. 무한이죠.
원,
음, 원래 finite이 유한이고. 그래서 무한 뭐야? 경제 성장. 근데 어디에서? 유한한 어, 우리가 사는 행성에서.
원,
우리가 사는 지구는 유한하잖아. 그런데 경쟁은 끝이 없어요. 우리 서로 경쟁하잖아. 맞지?
이제,
어, 너희 고등학교에서 경쟁이 뭐 어때요?
그죠.
참 거지 같죠?
심해.
어, 이게 바로 인간 세상이 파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아무튼 그래서 어쩐다? 이것이 뭐와 같다? 뭐와 같아? 어떤 논리지?
아,
몸에서의 암과 같다. 너희들 암이 왜 무서워?
계속.
계속 번식, 계속 이게, 이게 계속해서 하니까는 그 숙주를 죽일 때까지 커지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무한한 걸 말하는 거야. 암. 그래서 그 뭐예요? 이게 뭐다? 세포인데 뭐야? 통제할 수 없이 자라는 거지. 뭐야? 뭐 할 때까지? 숙주를 죽일 때까지. 그래서 암 환자들이 그래서 죽는 거야. 자, 그 다음 뭐예요? From 나오고 그 다음에 to 나오죠.
삼투.
여기에서 이렇게 우리의 <clears throat> 몸의 세포에서 생물권에 이르기까지 align with 뭔가 라인, 뭔가 라인 맞춰 조정하는 거죠. <clears throat> 뭐? 살아있는 지구 worldview, 세계관.
세계관.
아, 이 지구가 살아있다는 거야. 숙주라는 거지. 자, 라는 거랑 조정, 맞춰 조정하는 것은 뭐야? 뭐뭐의 fundamental, 매우 어, 근본적이고 중요하다. 우리의 장기적인 생존 종으로서의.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를 지구를 살아있는 우리의 숙주다.
그 숙주가 뭐예요?
주인.
그러니까 콩나물 비슷하네.
아, 나 숙주, 숙주나물인 줄 알았어, 진짜로.
기생을 할 수 있는 대상.
그렇지.
숙주,
기생 기생충이 어 뭐 어디 안에 들어. 야, 오 번까지 했다. <clears throat> 오케이.
너무 많.
자, 그러면 내일 있죠. 자, 너희들 숙제 잘 들어. 내일은 여기 육 번부터 <clears throat> 칠, 팔 하고 어이. 그 다음에 내가 저번에 얘기한 게 그 빈칸 하자고 했었지.
가능할까요? 빈칸 해봤어요.
빈칸 여기 칠십 쪽 있죠.
일, 이 번.
칠십 쪽에 일, 이 번까지.
알겠다.
그거 어, 해오기로 했죠. 자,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야, 내가 <clears throat> 오늘 했던 거 있지? 오늘 했던 거 그, 그 어법 풀어오고 <clears throat> 어, 풀고 내가 하고 음, 그래요. 그 그래. 어, 내일까지 시간이 뭐 일단 그 많지 않으니까 일단 그거는 해오고 해오도록 합시다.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
아, 이 방학 때는 어휘력 공부를 할 거야.
응? 그 숙주를 어떻게 다 알지? 숙주는 그러니까 그건 줄 알았어요.
숙주나물 하면 되지. <laughs> 어.
그래서 예시로 숙주를 들어서 생각.